자, 오늘 연구소 10월 13일 패치 노트를 보고 좀 급하게 녹화할 게 생겨서 지금 녹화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벤토리에서 데키아의 등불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고요. 우리가 보통 주차를 여기랑 아니면 요 길 끝쪽에 하는 편이고, 그래야지 공격을 안 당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말을 더듬는데, 데키아의 등불을 제가 여기서 이렇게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설치가 되었고요. 우선 우리가 알고 있던 거는 칼크를 잡지 않아도 깊은 공허에서 아이브의 무리가 나타났습니다가 하면서 다음 젠이 원래 생성이 되는데요. 지금 패치 업데이트 이후에는 좀 너무 당황스러운데, 자, 먼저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특화랑 이거 아무도 안, 아무튼. 자, 제가 천천히 잡아볼게요. 천천히. 자, 지금 원래 평소 같으면은 아이브의 단죄자가 이렇게 두 마리가 이렇게 남아있으면은 원래 다음 젠이 나오거든요. 원래 다음 젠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 두 마리를 다 잡아도, 자, 아이브의 저주술사랑 아이브의 단죄자를 잡아도, 자, 다음 젠이 안 나옵니다. 다음 젠이 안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칼크를 제가 한 마리 남겨놓고 잡겠습니다. 네, 이래야지 다음 젠이 나옵니다. 젠 속도가 <laughs> 그냥 아예 아작이 났어요. 이거 그냥 사냥터가 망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문제점입니다. 지금 범위가 60%가 감소가 되었는데요. 이제 제가 사냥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잡템을 넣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잡템을 넣으러 여기까지 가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거리가 멀어지면 데키아의 등불이 강제 소환돼 사라졌어요. 나는 잡템을 넣으려고 여기까지 어그로 풀린 데까지 왔는데 지금 데키아의 등불 사라지면서 쿨 타임 5분이 돌아갑니다. 자, 잡템을 중간에 넣으러 가면은 사냥이 불가능해요. 다시 없어졌어요. 지금 오늘 10월 13일 연구소 패치 노트상으론 이런 상황입니다. 아, 이거 너무 당황스러워서, 와, 이거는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올려야겠어요. 이건, 아, 너무 당황스럽네요, 이거.
자, 다른 자리입니다. 다른 자리. 여기가 데키아 가시나무 숲에서 가장 좋은 자리 중 하나죠. 여기인데 보통 대부분 요 다리에다 주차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여기를 좀 샘플로 하겠습니다. 자, 12초가 남았고요. 똑같이 데키아 등불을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일단 키고요. 이 자리는 독특하게 한 마리 여기를 잡아야지 데키아의 등불이 나오는 자리긴 하죠. 이건 언제 수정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죽여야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잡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 한번 가보게 거리만 확인해 볼게요. 야! 거리가 너무 멀어지면 데키아 등불이 강제 소환되어 해제됩니다. 자, 야! 해제됐어! 야, 조금만 더 가면 해제되네. 야, 진짜 난리 났다. 메이드를 무조건 사야 되는 상황이네요. 진짜 딱 어그로 범위까지 해가지고 아예 주차를 해서 말에 잡대 못 실겠네요. 와, 완벽하네. 야, 여기 이 자리는 이 자리 자체가 별로 안 좋은데 여기도 여기로 주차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무조건 어그로가 당해서 이 자리를 사람들이 많이 안 오는 편이거든요. 아, 이대로 넘어오면 말이 안 되죠, 진짜.